안녕하십니까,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는 이벤트 홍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심연 팔십 층 마신 메르세데스 토벌 대회입니다. 본 이벤트는 시청자 헤카테님의 스폰으로 진행됩니다. 자, 일단 상금은 일 등 십일만 원, 이 등 오만 오천 원이 걸려있고요. 지금부터 대회 룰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 녹화 및 제작 형식은 팔십 층 이 페이지 시작할 때부터 보스 잡고 사용된 영웅들 스펙까지 영상을 찍으시면 됩니다. 이 페이지 시작 때 녹화 누르시고 스펙 소개 영상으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영상은 풀 에이치디로 찍어주시면 좋겠고요. 화질이 너무 낮으면 시청할 때 깨지거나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컴퓨터 성능이나 그런 부분에서 어쩔 수 없이 낮은 화질로 하셔야 되는 상황이라면 괜찮습니다. 낮은 화질로 보내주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대회에서 사용 가능한 덱의 종합 전투력, 그러니까 파티, 덱, 종합 전투력은 삼십육만 이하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전투력이 많이 올라가서 재수정합니다. 이번 패치 전에 참여하셨던 분들은 이십팔만입니다. 자, 세 번째, 금지 영웅. 일단 첫 번째 금지 영웅 키리스고요. 두 번째는 벨로나인데, 벨로나 같은 경우에는 완전 금지 영웅은 아니고 부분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벨로나 같은 경우에는 조건이 좀 까다로운데, 협공을 강제로 발생시키는 영웅들과 사용이 안되고요. 그리고 아티는 혈옥수, 로사, 하르게나, 무한의 바구니, 암브로테, 심판의 검까지 벨로나랑 같이 사용을 하시면 안됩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벨로나를 사용하실, 사용하셨을 경우에는 약화 효과 능, 약화, 약화 효과 해제 능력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예외적으로 아티, 영약의 시험관만은 사용이 가능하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네 번째, 부분적 제한 아티팩트 데이드림 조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에 해당되는 상황만 아니라면 데이드림 조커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속도 백육십오를 초과하는 장비를 낀 영웅한테는 데이드림 조커를 사용이 어렵습니다. 두 번째, 솔, 속도 백사십 초과 시 조커 사용 불가능하고요. 세 번째, 루나 조커 사용 그냥 불가능하고요. 네 번째, 벨로나도 조커 사용 그냥 안됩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룰. 금지 버프. 금지 버프는 공격력 증가, 공격력 대증가 둘 다 사용 불가능하고요. 단 아티 혹은 버프 전이, 버프 약, 버프 약탈을 이용한 효과로 생성되는 공buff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정령사 영웅은 한 명만 사용이 가능하고요. 일곱 번째, 신수 사용 가능합니다. 소울번도 사용 가능합니다. 여덟 번째, 제일 중요한 거죠. 승리 조건입니다. 이 페이지 진입부터 보스 잡는 순간까지 클리어 시간이 가장 빠른 유저를 선정합니다. 동일 시간대가 나왔을 경우에는 종합 전투력이 낮은 유저가 승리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번 대회의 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도 댓글이나 메일 혹은 오픈톡으로 말씀 주시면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상은 티비 점 스페란도 골뱅이 지메일 점 씨오엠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메일은 밑에 영상 설명 한 번 더 써드릴게요. 이벤트 진행 날짜는 시월 말일 방송 시작하기 전까지 대회 영상 접수를 받고요. 그리고 삼십 일날 생방송에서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말일이죠. 말일날 방송 전까지 접수 끝내고 말일날 방송에서 이제 대회에 대해서 영상하고 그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아, 참, 그리고 아지마나크 예능 클리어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혹시 예능감이 충분한 덱이라면 누구든지 어떤 분이든지 가능하시니까 아지마나크 예능 영상 보내주실 분들은 영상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처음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인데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재밌는 이벤트나 아이디어 있으신 분들 혹은 소-, 스폰이 가능하신 분들은 언제든 메일이나 오픈톡으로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해서 마감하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시기보다는 이번 영상 이벤트가 기대되시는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